이것이 바로 진정한 닌자 어쌔신의 라게와 라소의 조화. 자스고 찹 찹 자스고 자스고. 오늘 리뷰의 캐릭은 역병 닌자 어쌔신. 얼마 전에 역병 닌자 어쌔신을 리뷰를 했는데 그때 메커니즘하고는 조금은 달라요. 용병 세팅도 조금 바뀌었고, 그리고 스킬 트리도 조금 바뀌어서 오늘 다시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기부터 보면 무기는 밑에 클렌징 켜져 있죠. 역병 가주면서 타격시 25% 확률로 15레벨 맹독 확산 시전, 그 다음에 피격시 20% 확률로 12레벨 저항 감소 시전, 그 다음에 장착시 17레벨 정화 오라 효과 적용. 요 정화 오라 때문에 독 묶거나 뭐 decree 각종 저주 걸린 거 바로바로 풀어주죠. 그래서 역병이 요즘에 효율적인 아이템이라서 많이들 역병으로 세팅하고 있습니다. 지금 캐릭도 역병으로 세팅한 캐릭터고, 보면은 밑에 번개파수기 3개, 천둥의 손톱 3개, 분노의 칼날 3개, 요거 3개에 작업해주면서 스킬 트리를 더 끌어왔다는 거. 뚜껑은 참작 샤코 가지고 오면서 two skill에 생명력 마나, 그 다음에 피감, 그리고 참작을 하면서 빙결되지 않은 옵션까지 여기서 끌어왔고요. 그 다음에 갑바는 수수께끼 가면서 two skill에 45 달려 순간이동 방어력 힘 70 올려주고 최대 생명력도 올려주고, 여기서도 피감 붙어있고 적처시 생명력 14, 받는 피해 15만큼 마나 회복, 그리고 매창까지 있기 때문에 사냥하면서 샤코와 수수로 매창까지 끌어온 세팅이라는 거. 그리고 방패를 보면은 불사조 171 15 방상작에 작업했고요. 11레벨 속제 오라, 그 다음에 피해 372 증가까지, 그리고 최대 화염 저항도 올려주고 최대 번개 저항도 올려주고, 그 다음에 확각도 붙어있는 불사조죠. 포인트는 이제 11레벨 속제 오라로 피마나 수급이 원활하다는 거. 장갑 같은 경우는 안수 고무장갑 가면서 20공속에 50 화염 저항도 끌어오고, 여기서 악마에게 주는 피해 350%. 요게 또 사기 옵션이죠, 안수에서는. 그래서 각종 밀리 캐릭들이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벨트는 수혜 벨트 가면서 one skill에 20회캐, 그리고 대상 감속 10%, 그 다음에 최대 마나 5%까지 올려준 세팅이고요. 신발 같은 경우는 선혈기수 워부츠인데 미루미돈으로 업그레이드 했죠. 그래서 강타 15, 치공 15, 상악 10까지 끌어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뮤 같은 경우는 two skill에 20회캐 광패 아뮤. 와우. 최소 피해 3에 17 마나, 그 다음에 마젠까지. 와우, two skill 20회캐 광패 아물 안드로메다급이네요. 렐입니다. 자, 한쪽은 발카린 가면서 one skill이 5% 그리고 생명력까지 올려주는 세팅이고요. 그리고 반대쪽은 패캐 마음링 가면서 10회캐에 명중률 114, 적중당 마나 5%, 번저 30, 독저 60, 요렇게까지 끌어왔습니다. 수압 쪽으로 보면은 콜투 534 갖고 스피릿 모너크 수압 콜투용으로 넣어놓은 상태고요. 인벤으로 가서는 람살자 3스킬에 19, 13, 애니찬 1스킬에 17, 19, 경치 9, 나머지는 모저참, 그 다음에 맥얼의 냉피, 그 다음에 어뢰 생명, 그 다음에 나머지는 그림자 단련의 생명력, 그 다음에 명중률, 그 다음에 맥얼의 돈, 맥얼의 요런 식으로 넣어놨고요. 스몰참은 모저 5짜리로 쭉 넣어주고 중간에 생명력 명중률 조금 넣어준 상태입니다. 자, 스탯 한번 보기로 할게요. 자, 힘은 아이템 착용치까지 찍어주셨고요. 그 다음에 민첩은 390까지 찍어주면서 막기 확률하고 명중률을 굉장히 올린 세팅입니다. 그리고 활력은 나머지 90까지 찍어주면서 피통은 콜도 치고 어느 정도만 1500에서 2000 사이 정도 나갈 정도로 세팅해 놓은 것 같고요. 마력은 찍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레지는 현재 이 정도 나오는데 나중에 흐리기를 키게 되면은 레지가 더 올라가겠죠. 자, 스킬 같은 경우는 자, 무술은 찍지 않았어요. 천둥의 손톱 같은 경우는 무기에서 스킬이 붙어가지고 올라간 거고 찍진 않습니다. 그림자 단련 쪽으로 가서는 시저스 스웨이아를 쓰기 때문에 손톱 숙련 20개 갖고요. 그 다음에 길목까지 하나, 그 다음 맹독 다 찍어주면서 독 데미지도 추가해서 던진다는 거. 그리고 흐리기 2개까지 찍어주면서 흐리기 키고 레지 올려서 안전하게 사냥할 수 있는 세팅이고요. 그리고 덫으로 가면은 길목까지 하나, 그리고 나머지 파수꾼의 칼날, 분노의 칼날, 칼날 방패 요거 3개는 마스터 줬어요. 이 친구 3개가 시너지거든요. 그래서 칼날 방패를 키고 나머지 파수꾼의 칼날을 던져놓고 그리고 분노의 칼날로 표창 던지는 요런 세팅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선진님 반갑습니다. 나이스. 자, 용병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포인트가 바뀐 부분이 이쪽이 좀 많이 바뀌었어요. 바바 쌍수 용병을 가면서 무기는 한쪽은 파괴, 파괴를 주면서 공격시 15% 확률로 22레벨 번개 파장 시전, 그 다음에 타격시 23% 확률로 12레벨 화산 시전, 타격시 5% 확률로 23레벨 타오르는 바위 시전, 요렇게 해서 파괴로 아주 화려한 퍼포먼스 낼 수 있다는 점. 그리고 반대쪽은 마소를 가면서 여기서 공격시 20% 확률로 20레벨 번개 줄기 시전, 타격시 10% 확률로 18레벨 생명력 추출 시전, 피격시 6% 확률로 11레벨 흐리기 시전, 장착시 17레벨 위세 오라 효과 적용, 그리고 여기에 강타도 있고 대상의 방어력 무시도 있고, 요렇게 되기 때문에 마소 같은 경우는 디아 안에서도 굉장히 고가의 아이템으로 정평이 나 있는 템이죠. 자, 뚜껑은 참작 에테 슬가로 가셨네요. 에테 슬가에서 피흡도 해주고 모든 저항 힘 민첩까지 올려주고 참작을 하면서 용병이 얼지 않게끔 세팅해 주셨고요. 갑바는 에테 세크 인내로 가면서 데미지 300% 올려주고 그 다음에 생명력과 모저까지 올려줘서 아주 안전한 용병 세팅입니다. 자, 사냥은 카오스 생츄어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압해서 함성치고 함성 치고 베놈 키고 흐리기 키고 그리고 swap한 상태에서 쭉쭉 넘어갈게요. 자, 칼날 방패 키고 여기서 하고 표창 던져. 오, 나이스죠? 오, 지금 보시다시피 용병이 그냥 앞에서 다 두드려 패거든요. 오, 이거 장난 아닌데요? 오, 용병이 다 두드려 패는데요, 앞에서? 자, 표창. 오, 표창 데미지도 장난 아니고 굉장히 화려한 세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뒤에서 표창 던져주고 칼날 방패 한 번 쓰고 표창 던져주고 한 번 쓰고 표창 던져주고. 오, 좋은데요? 용병이 앞에서 이제 파괴로 던져주니까 굉장히 잘 터지죠. 뒤에서 표창 던져주면 다 자빠링하죠? 다 끝나죠? 뒤에서 표창 던져주면 표창 표창 표창. 칼날, 파수꾼의 칼날 쓰고 표창 표창 표창. 자, 표창 표창 표창. 나이스 표창 나이스 표창. 요건 바로 닌자 어쌔신. 밀어버리죠? 밀었는데 박살났는데 밀어버렸는데 뒤에 가서 표창 표창 표창. 칼날 방패 쓰고 칼날 방패 쓰고 쓰고 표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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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주고 표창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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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eck it out 표창. 좋아요. 좋아요. 용병이 또 계속 쳐주니까 굉장히 빠른 사냥이 됩니다. 그리고 이게 표창 던질 때 느낌이 뭔가 중독성이 좀 있어. 이봐 찹찹찹찹찹찹 하면서 나가잖아 이거. 찹찹찹찹찹찹찹찹 찹찹찹찹찹찹. 좀 간지야 이거. 나름 좀 멋있어. 표창 던지면 좀 멋있어. 인간적으로 좀 멋있어 이거. 자, 또 넘어갑니다. 반대쪽으로 넘어가서 여기서 표창 밀어버리죠. 다 뒤져버리죠. 표창 던지니까 다 지리죠. 다 박살나죠. 표창 던지니까. 표창 던지니까 다 끝나죠. 오, 괜찮은데? 용병 세팅도 좋고 아주 괜찮은데요? 재밌어. 확실히 이게 타격감이 있어. 멀리서 이게 표창 던지는 재미가 있네. 뭔가 이게 아마존 뭐 활하고 또 달라 이거는. 옆에서 이렇게 쳐쳐쳐쳐. 어디 왔어? 애기들? 애기들? 오케이. 애기들 여기서 쳐쳐쳐쳐쳐쳐. 표창 쳐쳐쳐쳐. 표창. 그리고 요게 나도 흐리기 터지고 용병도 같이 흐리기가 터지니까 로퍼먼스가 리려요. 자, 쳐쳐쳐쳐쳐쳐 쳐쳐쳐쳐 쳐쳐쳐쳐 쳐쳐쳐쳐. 그래서 멀리서 던져줍니다. 표창. 이게 명중률이 명중률 때문에 민첩을 많이 찍으셨구나. 아, 이제 알겠네요. 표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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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창신 표창신 표창 표창 표창신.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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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창신. 오, 이거 많다 많다 많다. 한번 잡들이 해보자. 잡들이 하자. 여기서 표창 던지면서 표창 던지면서 잡들이. 표창 던지면서 리리는 로퍼먼스. 리리는데요. 로퍼먼스 리리는데요. 리리네.
자, 여기서도 던져주고 걸어오면서 다 되죠, 애들이. 걸어오면서 다 되져버리네. 표창 표창. 오, 파괴해서 지금 요거 화상까지 터져가지고. 어우, 리리는데요? 잡들이 리리는데요? 리리는 잡들이 표창시. 오, 나이스. 보스 개 빨리 잡을 것 같은데? 보스 개 빨리 잡을 것 같은데요, 그쵸? 자, 여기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요거 한번 던져주고요. 한번 던져주고요. 여기서 리리는데요. 리리, 여기서 잠깐만, 리리는데요. 와, 보스 피 깎인 거 봐봐. 보스 피 깎인 거 봐봐. mana가 없어. 리리는데요? 와, 리리는데? 이것이 바로 진정한 닌자 어쌔신의 라게와 라소의 조합. 아, just go, chop, chop, just go, just go.